아군이 당했습니다.
인정하지 마라, 야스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.
아, 야스오 입 안 털어줬더니 개빡치네. 아, 진짜 이 새끼 존나 열받는다. 자, 여러분 2픽이네요. 자, 2pick. 어? 네네통! 네네통? 아, 뭐야, 다리. 아, 씨. 아, 네네통이면 다리우스로 찢어야 되는데. 문어 여자의 맛을 보여주겠어. 설교는 필요 없다.
설교는 필요 없다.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.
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때. 아, 이거 미드인 척하는 미드 네넥톤 아니에요. top 네네톤. 아니야, top.
또 지면 너 변사체가 된다.
이렐리아님, top 가주시렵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좋았어. 야, 근데 이상하다. 사실 이렐리아도 모데카이저한테 지잖아. 한편 미드랑 바꾸기로 한 이렐리아. 하지만 이렐리아도 결국은 민심과 덤불조끼로 무장이 된 모데카이저한테 찍히고 마는데, 이 위기에서 우리 팀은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답은 정글 보띠오뿐인가? 근데 정글 보띠오도 털려버리면 어떻게 하지? 그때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! 다음 화 협곡의 폭탄. <laughs> 아, 짜증나네. 꽁! 으악! 지금 미니언에다가 쓴 거야? 세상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이렐! 이렐 잘하는구만. 좀! 괜찮아. 천천히 하자. 천천히, 수아야. 악어? 저까짓 거 별거 아니야? 좀 이따가 걔 바를 수 있어. 나가 카포로스! 과식! 이거지! 아, 씨발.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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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 타코네! 신이 타코네! 한 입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창 좀 던질 줄 아네. 아, 맛있어. 아.
그래서 4, 5, 2 이 정도면은 이제 이렐리아보다 내가 앞섰어. 우리 빨리 욕 먹어야 돼. 레넥톤 죽었다.
제압.
좀 어서 오시고요. 자, 정글 이탈. 자, 이즈리얼 너도 미소년. 나이스. 이기죠, 이죠, 이죠. 참 좋은 날이군. 이즈리얼 언제 뒤졌지? 원거리 촉수들 개오짐. <laughs> 너무 너무 그렇게 뭐라 하지 마, 럼블아. 실버 니달리잖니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아, 이거지. 감히 문어 여자 나오니까 추잡스럽게 모데카이저나 고르고 말이야. 그러니까 지는 거야. 알겠어? <laughs> 광고네, 광고. <laughs> 이거 <laughs> 마인크래프트. 아, 제발. 좋아 좋아. 이거 아주 첫 판이 나쁘지 않아요. 자, 실버 2 가고 이제 골드 4. 나 또 다시 원래대로 간다. 골드 4 간다 이제. 구구까까 5pick. 이건 문어 여자 각이야. 아니 뭐 이 새끼는 위아래로 그냥 지 고르게 하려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많아. 자기가 원하는 드림팀을 꾸미고 싶은 거야 지금? 아니야, 근데 과학자 잘할 수도 있어. 저번에 잘하는 과학자 만났더니 거의 신세계였어. 뭐야 저기. 아, 저 야스오 저 새끼 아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지 멋대로네 아주 그냥. 그래, 베인 했죠. 신성한 탑에 저런 놈을 데리고 온 저 베인을 혼구녕을 내줘. 어라? 이게 아닌데. 야스오야, 너 뭐 해달라고는 다 하더니 왜 베인한테 쳐발리고 있어? 어떻게 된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베인. 아니 베인이래. 저 뭐냐, 리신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래서 과학자를 믿으면 안 되는 건데. 아니 야스오님 뭐하세요? 뭐가 할만하다는 거야? 개처 발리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꿍! 반반 가주세요 야스오님. 와? 미친놈들이? 뒤질라고! 앵간히 와라 리신아. 어? 누나 화난다? 베인도 못 이겨.
소멸됩니다. 적 트리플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경하지 마라 야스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킬 드세요. 뭘 잘했다고 저런 새끼한테 킬을 양보를 하려고 합니까 지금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, 고통스럽다. 왜 똑같은 베인이고 야스오인데 우리 팀 야스오는 저러고 적팀 베인은 왜 저러는 거야? 존내 어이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존나.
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
짓기에 지금이지고 좋아하는 타입이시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.
아, 미친 건가? 아, 야스오 입 안 털어줬더니 개빡치네. 니 데스를 쳐보세요. 베인 상대로 쳐 진 주제에. 내가 아까 기회 줬지? 내가 베인한테 간다고. 니가 안 간다며. 뭐 저런 미친. 아 진짜.
포탑이
아 진짜 이 새끼 존나 열받는다. 아 리얼 토 나오네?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러분 다들 비데 작동시키세요.
마무리.
우리 팀은 아무 말도 안 하지?
패배.
그니까 10대시나 쳐받고 야스오 새끼. 진짜. 에코! 僕の名前はヘルマスターフィーブリーゾ。君の命もらったよ。 <laughs> 아, 재밌네. <laughs> 우와 좋아! 이거지. <laughs> 私僕の名前はヘルマスターフィーブリーゾ。あなたの命もらったよ。
우선은 너!
흐흐 머스타드. 대적할 수 없는 힘.
고! 비록 궁을 못 썼지만 뭐야 이건! 이 젖소는 대적할 수 없는 님! 얘네 방금 뭐니? 무슨 키워파하니? 내 말이! 철권 태그 토너먼트인가봐. 고찐이 오이네 이렐리아? 제작할 수 없는 님! <laughs> 굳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이렐리아가 정글 차이라고 하네? 앞만 봐도 정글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. 솔킬을 그렇게 쳐 따여놓고 이거를 정글 차이를 한다니.
과연 그녀는 승급 한판을 앞두고 또 패배할 것인가 말 것인가.
진짜 실버 2를 앞두고 계속 지고 이기고 지고 이기고를 반복. 제발 이번에는 실버 1 가게 해줘. 제발 부탁이야. 한 판만 이기면 바로 갈 수 있어. 왜냐, 난 실버 1 한 번 갔기 때문이지. 구구가가? 2pick이네. 벌레드 가겠습니다. 자, 2pick은 탱커지 태불방 스테락 가고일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자크! 슬라임! 이 녀석 나중에 레벨 한 16 되면은 뒤지지도 않는 미쳐버린 괴물 새끼. 녀석도 핑크잖아. 롤 좀 아는데?
퍼스트 블러드.
뭐야, 우리 팀 야스오가 퍼블이네? 아니야, 퍼블특 우리가 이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발. 궁! 자식! 궁이 빨라서 웬만하면 못 피할 텐데. 괜찮아. 집 보내고 포고를 해. 그렇지. 얘들아, 싸우지 말자. 이길 수 있어. 이제 겨우 4대2야. 알았지? 우리 싸우면 안 돼? 우리 이길 수 있어? 나 이렇게 또 10점 남겨두고 또 실버 2로 가야 되는 거나 진짜 극혐이야 이제. 나 진짜 안 돼. 아, 나 또 실버 2 절대 안 돼. 뭐? 다시 만피 됐죠? 어머, 스킬이 없네?
이리 와. 아, 꿀고 있어. 이게 뒤질라고 어디서 쳐와. 오기를 선 넘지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
아, 진짜 왜 top 말고 사람이 없어. 왜 다 지는 거야. 아, 난 진짜 이래서 과학자가 싫어. 아, 또 과학자 또! 아까도 과학자, 지금도 과학자. 또! 아까도 질 때 과학자였는데 다 이겼는데. 뭐? 같이? 이거나 쳐 드셔.
적을
뒤질라고 이 쌍년이 어디서 개겨! 개 같은 년이. 니도 일로와, 쌍년아. 아, 빡치게 하잖아. 아까부터 미친놈들이, 톱밥들이. 아, 일라오이님한테 개불신 외쳐! 봤어? 외쳐, 개불신 빨리. 빨리 나 서운하기 전에. 아, 진짜 취한다. 좋아, 우리 퍼블 좋았고요.
탑을 파괴해.
아니야, 야스오 그거 아닌 것 같아. 저러니까 죽지. 아니, 도대체 왜 쳐 뒤지나 했네, 아주 그냥. 빨리 뚫어야 돼.
포탑을
왜? 뭐 왜? 꺼져, 꺼져, 꺼져. 오지마, 성가시게 하지 마. 아니, 본 밀어. 내가 이런 걸 말을 해줘야 되니? top에 지금 저기 한 세 마리 보이잖아. 눈이 옹이구멍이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미친듯이 그냥 top만 가야겠어. 그게 내가 할 일인 것 같아. 곧 냅둬 그냥 쟤네들이 알아서 밀든지 말든지 하겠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니, 뭐 하는데. 아니, 방금 분명히 4대3 아니야? 미드? 왜 저걸 치지? 이즈리얼은 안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, 이거거든. 아주 그냥 일라오이에 역으로가 다 끌리는구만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저속하려나? 갈게. 나이스. 여러분들 진짜 왜 야스오는 항상 저럴까요? 왜 항상 저러지? 이상한걸? 아 진짜 씨. 이리 와 미소년! 좋았어! 나이스! 4대1! 4대1에 3마리 데리고 갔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내가 이렇게 뼈 빠지게 하고 있는 거 진짜 알아줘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존나 쫄렸네. 야, 너 또 뒤졌어, 그 와중에? 아이, 모르가나, 진짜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진짜 개빡치네, 야스오 새끼. 아, 고이트롤임? 아, 진짜 짜증나네. 네, 같이 한번 죽어보자, 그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. 니는 왜 무빙 안 치냐고! 아, 진짜 나. 아, 진짜 야스오 새끼들 진짜 오늘 야스오 때문에 따지잖아!
마무 패배.
내가 지금 열이 받는 게 뭔지 알아요? 오늘 4판을 했거든? 한 판 이기고 한 판 이길 뻔했는데 야스오 때문에 지고, 그 다음 한 판 이기고 그 다음 한 판 야스오 때문에 한 이길만 하고 졌어. 존나 화나. 근데 그 씨 야스오가 계속 남 탓을 처한다는 거야. 나뿐만이 아니라 팀원 전체 탓을. 아, 죽여버리고 싶다! 아, 야스오. 아, 진짜 야스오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. 아, 진짜 개 열받아. 오늘 실버 1 갈 수 있었어. 진짜. 왜냐? 모든 판이 우리 팀이 다 유리했거든. 근데 그 유리한 판을 다 야스오 두 야스오 만나가지고 그 10점을 못 이겨가지고 실버 1을 못 갔어.
인정을 해, 안 해?
인정 못해! 내가 왜 못 가는 거야, 왜?
Yeah,
발차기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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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